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이 절입니다. 시작. 다시요. 좀만 큰 목소리로 시작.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음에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그가 또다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에 유다는 거십에 있었더라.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본문을 향하여 내용을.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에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매. 십 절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내 아버지 집에 있어 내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아멘. 자, 우리 지금 성경에 나타나 있는 어, 복음, 복음에 대해서 성경이 설명하고 있는 것들을, 성경이 전체 주제가 복음이라고 했고요. 그 복음에 대해서 잘 이해를 돕고 복음의 의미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복음서에만, 예수님의 일대기에만 복음의 내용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창세기 일어난 수많은 사건들 속에서도 그 복음의 메시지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어, 이야기들을 곳곳마다 넣어 놓으셨어요. 자, 그 이야기들을 찾아서 지금 유월 한 달 동안 함께 살피고 있는 중이고, 그 중에 이제 창세기에 대해서 창세기에 나타난 복음이란 제목으로 두 번째 시간을 갖게 됩니다. 어, 오늘 여러분이 읽은 이 본문은 익숙하지 않은 본문일 수 있고 조금 이제 어, 어색한 표현들도 우리 눈에 띄긴 하지요. 창세기 삼십칠 장부터 그 뒤로는요, 주인공이 여러분 잘 아는 인물이죠. 요셉입니다. 요셉에 대한 이야기가 삼십칠 장부터 이어지는데 그 사이에 삼십칠 장에서 요셉이 등장하고 이제 이집트로 팔려간 이야기가 삼십구 장에 나타나는데 그 사이에 이 삼십팔 장이 끼어 있어요. 이 삼십팔 장의 이야기는 어, 요셉의 이야기는 아니에요. 요셉의 형 중에 한 명이었던 유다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삼십팔 장에 끼어 있어요. 성경을 읽어가시다가 혹 보시면 삼십칠 장을 읽고 삼십팔 장을 빼고 삼십구 장을 다시 읽으면 아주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그런데 이 삼십팔 장의 이야기가 그 사이에 삽입돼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성경에 나타나 있는 이제 표현이나 또는 그 이야기의 구성이 의도하지 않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구성되는 경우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유다와 다말의 이야기를 요셉의 이야기 사이에 끼워 놓은 목적과 이유가 있는 거죠. 이야기 플롯을 구성할 때 어떤 메인되는 스토리가 있잖아요. 그 메인되는 스토리 주변 인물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A라는 인물을 설명하다가 갑자기 주변 인물 A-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다시 A 이야기로 돌아오는 거죠. 자, 이렇게 함으로써 메인 줄거리를 풍성하게 만드는 이야기 플롯이에요. 자, 무슨 얘기를 씨부리고 있나 이런 얼굴들인데 조금 더 설명을 하면 이런 거죠. 원피스를 보면 메인 스토리 누구 이야기예요? 루피 이야기잖아요. 루피 이야기. 저 루피 이야기 어디까지 봤냐면 크로코다일까지 봤어요. 그 칠무해, 칠무해 사막에서 이렇게까지 보고 그 뒤로 안 봤는데 요새 거의 뭐 산으로 갔다는 이야기가 들리던데요. 루피 이야기, 아니, 원피스 이야기 핵심은 뭐죠? 루피가 뭘 찾아가는 이야기예요? 원피스를 찾아가는, 어, 죄송합니다. 원피스를 찾아가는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그 안에 보면 여러 이야기도 등장합니다. 내 동료가 되라 이러면서 이제 그 다른 선원들의 이야기가 나타나잖아요. 그 A라는 이야기, 루피 이야기를 하다가 B나 C 다른 선원들의 이야기를 삽입함으로써 메인 스토리가 입체적이 되고 풍성해지는 거죠. 자, 무슨 얘기를 하나 이런 얼굴들 하지 마시고 이해되는 얼굴을 좀 해주세요. <laughs> 자, 날 보고 딴 데 보지 마시고 날 보고 이해되는 얼굴. 자, 조금 더 이게 제일 중요해 얘들아. 이 플롯을 이해를 해야 오늘 말씀에 대한 이해가 돼. 자, 다시 예를 들어 볼게요. 귀멸의 칼날 누구 얘기예요? 탄지로 얘기잖아. 탄지로. 나 지금 나 얘들아 탄지로 설명해야 돼? 귀멸의 칼날 설명해야 돼? 아니지. 자, 귀멸의 칼날의 탄지로 얘기잖아. 그런데 그 사이에 귀살대의 구주가 등장하잖아요. 그 렌고쿠 쿄주로입니까? 무한열차 편에 나오는 이름 맞죠? 멋있지 않습니까? 거의 주인공을 압도하는 카리스마. 근데 그 이야기를 통해서 탄지로가 성장하잖아요. 구주 중에 한 명의 역할을 할 만큼으로. 그러니까 메인 스토리가 있는데 메인 스토리 얘기하다가 다 주변에 있는 다른 이야기들을 함으로써 그 이야기들을 함으로써 메인 스토리가 풍성해지는 플롯. 이 이야기 구성이 굉장히 많이 우리가 익숙하게 읽잖아요. 오늘 이 성경의 본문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요셉이란 인물의 이야기를 메인 플롯으로 써가는데 그 사이에 그 메인 플롯 이야기와 상관없어 보이는 유다라는 요셉의 형 중에 한 명의 이야기가 삽입되어 있는 게 이 삼십팔 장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요셉과 유다라는 등장인물의 관계도로만 생각을 해본다면 오늘 이 유다와 그 며느리였던 다말의 이야기는 요셉이 팔려간 다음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딱히 연관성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냥 그 인물 관계도만 보면 이게 무슨 이유로 삽입됐는지 밝힐 수가 없어요. 자, 여기에 대해서 종교개혁가 중에 교회가 민, 교회가 이제 되게 존중하고 존경하는 인물 중에 한 명이 마틴 루터라는 종교개혁가가 있는데, 이 사람은 뭐라고 했냐면 이 삼십팔 장이 들어가 있는 이유는 유대인들의 수치를 드러내기 위한 의도다, 이렇게 어, 기록해 놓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유다와 다말의 이야기가 유다가 며느리 다말을 통해 아이를 낳는, 예? 무슨 얘기? 막장인 거죠. 자, 다시 유다가 누구랑? 며느리랑, 며느리를 통해서 자녀를 낳는 이야기라고. 이걸 우리 이른바 무슨 얘기라고 합니까? 막장이죠, 막장. 네, 막장 이야기에 들어가 있어요. 불륜, 간음, 이런 범죄 같아 보이는 이야기가 이 삼십팔 장의 이야기예요. 그런데 복음적인 관점, 복음이란 관점으로 이 본문을 다시 들어가서 살펴보면 이 요셉의 이야기와 유다의 이야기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요셉의 이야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셉, 요셉의 이야기는 요셉이란 한 사람을 통해서 온 세계가 구원받는다는 결론으로 가요. 요셉이 꿈이 뭐였어요? 총리가 되는 꿈이잖아요. 총리가 돼서 칠 년의 풍년을 통해 곡식을 모음을 통해서 그 이후에 찾아온 칠 년의 흉년을 대비해서 본인뿐 아니라 이집트뿐 아니라 온 중동 지방의 사람을 칠 년의 흉년으로부터 살려내는 이야기거든요. 구원의 관점에서 보면 한 사람을 통해 온 세계가 구원받는 스토리라고, 요셉의 이야기가. 자, 그런데 마찬가지로 그러면 이 유다와 다말의 이야기도 한 사람의 행위를 통해서 온 인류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게 한다는 이야기예요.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 마태복음 일 장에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떻게 오셨는지 그 족보를 설명하면서 누가 나오냐면 베레스가 나오는데, 베레스가 누구냐면 바로 이 유다와 며느리 다말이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가 베레스고, 이 베레스가 다윗의 고고고고고고 고조 할아버지거든요. 고고고고고 고조 할아버지가 베레스, 거기서 다윗이 나고 그 족보에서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성경 마태복음 일 장에 기록돼 있어요. 즉 유다와 이 다말의 이야기 속에서 두 사람의 사이에서 자녀가 태어남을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오셨다는 이야기, 한 사람의 행위를 통해 구원에 이르렀다는 이야기가 있다는 거예요. 즉 요셉의 이야기와 다말, 유다, 유다의 이야기는 구원의 관점, 복음적 관점으로 봤을 때는 공통점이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구원에 이르는 이 두 이야기가, 두 행위가 너무 달라요. 요셉의 이야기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스토리예요. 누가 들어도 멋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유다의 이야기는 범죄와 죄악된 행동에 관한 이야기예요. 둘 다 복음적인 관점에서 구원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멋있는 삶을 이야기하고 있고, 또 하나는 범죄와 죄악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다는 거예요. 두 이야기 중에 여러분 어느 쪽이 더 마음에 드십니까? 죄된 이야기가 더 마음에 드는 게 나는 내가 남의 이야기로 말고 내 이야기로 볼 때 여러분 죄악된 이야기가 마음에 드세요? 아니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형통한 삶이 마음에 들어요? 요셉이 가는 곳마다, 요셉이 가면 요셉 때문에 그곳이 복을 받았어요. 요셉이 있는 곳에 사람들이 형통해졌다고. 요셉이 그 집에 부하로 노예로 일을 하니까 그 집 전체가 복을 받았어요. 요셉이 가는 곳마다 복을 받았다고. 그런 형통한 삶을 사는 이야기와 스토리가 있고, 유다의 이야기는 반대로 죄악과 범죄 이야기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우리는 요셉처럼 살고 싶어 하지만 사실 들어가 보면 우리의 이야기들은 유다의 삶에 더 맞닿아 있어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요셉처럼 살고 있든 유다처럼 살고 있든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는 것이 오늘 이 본문이 담고 있는 메시지예요. 이게 복음인 거죠. 자, 여러분 요셉을 생각해 봅시다. 괜찮은 인물이잖아요. 요셉은 꽤 괜찮은 인물이에요. 어릴 때 아버지의 편애를 자랑하다가 형들에게 미움을 사는 미성숙한 모습이 있긴 했지만 어릴 때부터 부모님 말도 잘 순종을 했고 형들도 잘 따랐던 순진무구한 시절이 있었어요. 그리고 고난을 겪긴 했지만 고난을 겪는 중에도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어요. 그래서 그가 노예로 사는 중에도 가는 곳마다 주변이 복을 받고 감옥에서 고생할 때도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았어요. 대단한 인물 아닙니까? 그리고 어떻게 돼요? 고진감래 끝에 긴 고난의 터널을 통과하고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극적인 반전으로 애굽의 총리가 되죠. 세상을 구원할 만한 그럴듯한 삶이잖아요. 이런 삶이니까, 하나님을 함께 하셨던 삶이니까 하나님이 그를 통해 온 지방을, 온 중동 지방을 구원한 것이 아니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우리는 요셉처럼 되고 싶어 하지만 사실은 우리는 요셉같이 살지를 못해요. 고난을 겪고 있지도 않지만 꿈의 사람 이러면서 와 꿈꾸자, 하나님 뜻을 이루자 그러면서 도전받기도 하지만 정작 우리가 요셉처럼 살 수 있을까? 요셉처럼 하나님의 구원계획에 동참해서 나를 통해 수많은 사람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을까?
오히려 우리의 삶은 요셉이 아니라 이 유다와 다말의 이야기에 맞닿아 있어요. 유다가 어, 증, 유다의 증조 할아버지 아브라함이죠. 거기서부터 하지 말라고 했던 이방 결혼을 합니다. 유다가 먼저. 그리고 자녀를 세 명을 놓아요. 엘, 오난, 그리고 셀라 세 명의 아들을 놓아요. 그리고 이 첫째 아들 엘이 결혼한 이방 여인이 다말이었어요. 그런데 이 엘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함으로 빨리 죽어요. 당시에는 계대혼인법이라는 게 있었는데 자녀를 이어줘야 그 집안에 유지가 되니까 만약에 남편이 죽거나 하는 경우는 가족 중에 한 명이 들어가 씨를 주는 행위가 있었는데 그게 계대혼인법이라는 거예요. 그 계대혼인법으로 오난이 들어갔는데 이 오난이 자기 재물을 나누고 싶지 않은 거야. 형 엘의 재물을 나누고 싶지 않은 거야. 만약에 자녀가 태어나면 형의 재물이 전부 다 그 자녀에게 가고 자기 안 돌아오니까 그 다말에게 들어가긴 했지만 씨를 주지 않고 나와버립니다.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악해서 오난이 죽어요. 그리고 유다가 보니까 이러다가 셀라까지 죽겠는 거야. 그래서 다말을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아직 셀라가 어리니까 니는 집에 가서 기다려라. 셀라가 크면 가가지고 내가 그때 다 네 결혼시켜줄게. 그때 씨를 줄게. 이러면서 돌려보내버리거든요. 악한 일을 한 거죠. 하지 말라는 이방 결혼을 했고 그 아들도 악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유다가 아내가 죽어요. 사별합니다. 그리고 다말은 기다리고 기다리고 셀라가 장성했음에도 불구하고 유다가 셀라를 자기에게 주지 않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자기 신분을 감추고 창녀처럼 자기를 보이게 해서 사별한 유다에게로 찾아가서 관계를 맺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 배가 불러온 거죠. 사람들이 다말을 비난했어요. 쟤 봐라, 배 불러온다, 배 불러온다. 쟤 봐라, 간음했다, 불륜 저질렀다, 데리고 와서 돌로 쳐 죽이자 하는데 다말이 잠깐만, 제가 저에게 씨를 준 사람은 바로 이 지팡이를 가진 사람, 이 뭐죠, 요대인가요? 요대를 가진 사람입니다 하고 보니까 그게 유다의 것이었어요. 자기 시아버지와 관계를 맺고 거기서 아이를 잉태하게 된 거죠. 결국 이 아이들은 누구의 아이냐? 유다의 아이인 겁니다. 며느리가 낳았지만 유다의 아이인 거죠. 그렇게 태어난 두 명의 아들이 베레스와 세라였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앞서 얘기한 요셉의 이야기와 뒤에 얘기한 이 유다의 이야기, 죄악, 실수, 간음, 욕망, 인간적인 해결, 그러니까 이루 말할 수 없는 추악하고 어둡고 망가진 이야기인데 그 이야기가 어디로 연결되냐면 구원의 이야기로 연결이 돼요. 불타버린 숲속 중앙에서 마치 새파란 새싹이 하나 올라오는 장면처럼 죄악으로 가득 찬 이야기들 속에서 구원의 이야기가 솟아오르는 거예요. 복음은 이 두 이야기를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이야기도 그리고 유다의 이야기도요. 요셉의 스토리만이 복음이 아니라 유다의 스토리도 복음인 거예요. 이걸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뭐라고 설명하냐면 로마서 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정확하게 설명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 같이 읽을게요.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십칠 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십육 절로 가주시겠어요? 자, 복음은 모든 믿는 자의 구원을 주시는데 누구와 누구라고 하냐면 유대인과 헬라인이라고 설명을 해요. 자, 복음은 먼저 선택받았던 민족인 유대인에게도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방인으로서 하나님을 이전까지 전혀 알지 못했던 그 다음 사람들, 헬라인에게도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자, 오늘 이야기했던 이야기 연결시키면 이런 거죠. 요셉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며 신실하게 살고 유대인처럼 선택받은 민족의 택함받은 자에게도 복음은 구원을 가져다 주지만 유다처럼 죄악의 구렁텅이에 살아간 사람도 헬라인처럼 버림받은 이 민족들에게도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사람은 계층을 나누고 싶어 합니다. 그럴 만한 사람이 그렇게 사는 건 당연하대요. 가진 자는 잘 살고 없는 자는 좀 못 사는 게 이상하지 않다는 거죠. 등급을 나누어서 등급대로 살고 실력대로 살고 사람의 존재를 위아래로 나누고 싶어 하잖아요.
자, 그러나 복음은 평등하게 만듭니다. 복음은 나누지 않아요. 당신이 요셉처럼 살았냐, 유다처럼 살았냐로 나누지 않아요. 잘 살았으니까 칭찬받고 못 살았으니까 비판받는 게 당연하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복음은 모든 이들에게 동일하게 선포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복음이 필요하다고요. 우리 모두는 복음 앞에 동등한 죄인이고 우리 모두는 구원받아야 될 대상이라는 거예요. 니나 내나 다 죄인이고 우리 모두 복음을 믿고 구원받아야 될 존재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평등한 복음을 믿으면 계층이 점점 사라져요. 존중과 존경과 직책은 있을지 몰라도 사람의 위아래가 사라집니다. 왜요? 나도 구원받아야 될 사람이었고 저 사람도 구원받을 사람인 거예요. 부자도 구원받아야 되고요, 가난한 사람도 구원받아야 돼요. 못생긴 사람도 구원받아야 되고요, 잘생긴 사람도 구원받아야 돼요. 우리 모두는 주님 앞에 유다와 같은 인간들이라는 거예요. 죄악을 벗지 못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런 모두를 향해서 복음이 너희 모두는 한 사람의 예외도 없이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모두에게 복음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을 받아들이면 사회는요, 이 복음을 믿게 되면요, 점점 약자들에 대한 존중과 평등권이 강화되어 가고 오히려 그들을 위한 법률적인 존중이 당연시되기 시작합니다. 여성 인권운동 처음 시작한 곳이 기독교였어요. 흑인 해방운동 처음 시작한 곳이 기독교인들 교회였어요. 노예 해방을 처음 외친 것도 교회였어요. 복지 개념을 처음 만든 것도 교회였어요. 전 세계 최초로 복지에 관련된 문서화가 이루어진 문서가 성경 레위기예요. 왜 우리는 남들보다 나은 사람이 되려고 합니까? 왜 남들 위에 서려고 합니까? 남을 밟고 사는 게 정말 그렇게 좋습니까? 계층을 나누고 남들보다 나은 삶을 살아가면 기분이 좋아집니까? 복음을 믿으면, 복음을 받아들이면 모든 것이 평등하게 됩니다. 그래서 과거에 노비로 있던 분이 교회에서 장로가 되고 그 노비를 데리고 있던 주인이 그 장로 앞에 무릎 꿇고 있었던 장면들이 한국 교회 속에 펼쳐졌던 거예요. 얼마 전에 유튜브 중에 한 분이 종리스찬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그 전도사님이세요. 근데 한번 실험해 보고 싶었는가 봐요. 진짜 노숙인처럼 분장을 하고 비 오는 날 교회 입구에 앉아 있어 봤어요. 사람들이 예배 드리러 오는, 주일날 예배 드리러 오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보려고. 근데 그날 많은 청년들이 그냥 그 노숙인을 피해서 예배당에 그저 들어가기만 한 거예요. 그리고 예배당에 앉아서 예배드리기 시작하는데 설교자로 그 노숙인이 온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인터뷰하는데 우는 청년들도 있고 자기의 마음속에 있었던 그 노숙인을 뭐 멀리하고 사는 그런 모습들에 대해서 반성하는 인터뷰들이 이어졌는데 그 중에 한 여자분이 뭐라고 하냐면요. 청년들은 다 그냥 지나가는데 근데 자기가 자기 교회가 너무 자, 자기 교회 너무 좋아졌대. 왜? 하니까 청년들은 대부분 그냥 지나가는 것 다였는데 교회 권사님들이 가가지고 교회 권사님들이 가가지고 챙겨주고 연락해주고 돈을 주고 하더랍니다. 참 우리 교회 좋은 교회라고 하면서 하는 영상을 봤어요. 실험 카메라로 진행된 영상이었지만 복음을 믿기 시작하면 사람의 계층이 사라집니다. 교회 안에도요, 유대인과 헬라인이 존재하는 것만 같아요. 더 나은 집안이 있고 못난 집안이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면 여러분 잘못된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마음속에 내가 누구 위에 서 있다고 느낀다면, 누구 밑에 있다고 느낀다면 모두 잘못된 것입니다. 나이가 있죠. 존중해야 되겠죠. 물론 존경해야 되겠죠. 질서가 있으니까요. 그거를 무너뜨리는 파괴를 말하는 게 아니라 사람 위에 사람이 없음을, 사람 밑에 사람이 없음을 복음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믿으시고 그 복음의 가치와 메시지가 여러분의 가슴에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모두는 구원받아야 될 대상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요셉의 이야기에 있지 아니하고 유다의 이야기에 우리의 삶이 있습니다. 우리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유다같이 죄짓고 잘못하고 실수하고 버릇없고 실력 없고 모자라고 이미 후회로 가득한 사람들, 하지만 그런 우리를 통해서도 예수님은 열매를 맺으실 수 있습니다. 유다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가 이어지고 예수님이 오셨다는 사실 자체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잘못했고, 내가 아무리 죄를 저지르고, 내가 아무리 못난 집안에 있어도, 내가 아무리 좌절할 만한 일들을 겪었다 할지라도, 후회가 가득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붙드시면 수많은 열매를 맺는 삶을 살 수 있다고요.
여러분이 그 사람입니다. 제가 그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기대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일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열매 맺으실 수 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을 수 있어요. 요셉처럼요. 하나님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모자라도, 아무리 부족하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유다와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구원을 이루시고 수많은 열매를 이 땅 가운데 맺어내실 것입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그 주님 붙듭시다. 우리 그 주님 붙들고 갑시다. 나는 못한다고, 안 된다고 내 성공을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넘어져 있는 나를 세워달라고, 죄지은 나의 죄를 모습을 회복해달라고, 상처받은 나를 일으켜달라고, 나를 써달라고, 회복시켜달라고, 주님 나를 통해 이 땅에 선한 열매를 많이 맺어달라고 간구하고 기도하고 간절히 부르짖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 일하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을 통해 역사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 그 마음으로 한번 이 시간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여러분, 복음이 담고 있는 여러 이야기들을 어찌 우리가 다 나눌 수 있겠습니까? 창세기만 해도 그런 이야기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이거예요. 하나님, 나도 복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나도 이 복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나를 살려달라고, 나를 도와달라고, 나도 죄에서, 나도 실수로부터, 나도 후회로부터, 수많은 사람들이 죄로 나누는 이 계층 사회 속에서 피폐하고 망가지고 후회하고 있는 나를 일으켜달라고, 나를 통해 역사해달라고, 나를 사용해달라고 우리 주님께 목사님처럼 소리치고 말하진 않겠지만 간절함을 담아 같이 한번 이 시간 기도하면 좋겠습니다.